시작해? 응? 그 여기까지 올 때, 여기까지 올 때 그 저 밑에 폭포를 지나갔잖아. 네. 폭포란 게 그 물이 떨어지는 건데, 그 물에 해당되는 것이 사람에게 대입하면 뭐겠냐 이거지. 계속 떨어지는 거 밖으로. 생각. 생각이지. 생각이라는 폭포가 계속 떨어진다 이거지. 그러니까 그 폭포를 거슬러 올라가려 그러면은 돌아봄을 통해 가지고 물이 떨어지지 않는 거, 생각이 더 이상 일어나지 않는 무심의 경지까지 가야 되지. 그게 이제 돌아봄인데, 돌아봄이란 우리 사람으로 말하면은 안에서 두뇌 속을 들여다보는 거지. 그 여기 이 저 아라마루에 있는 그, 그 레스토랑이 이름이 더 케이브야. 더 케이브하고 이걸 찍어, 밑에 거.
아라마루 이 층에 있는 더 케이브.
어. 그 요것도 찍고 이거 찍어버려. 같이 찍으려면 더 좋고. 응? 그 여기 들어가면 우리 이제 골통 속인데 이게 외부적으로 말하면, 일반적으로 말하면 동굴이래, 동굴. 그래 한번 들어가 봅시다. 이게 돌아봄으로. 요렇게 해가 돌아봄으로 들어가요. 아. 동굴 안에 공간에 들어와서 동굴 밖의 공간을 내다보니 내 골통 안의 공간과 내 골통 밖의 공간이 따로 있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의 공간, 하나의 하늘, 하나의 우주임을 알겠도다. 공간에는 일체의 장벽이 없고 공간과 공간과의 사이에 일체의 간격이 없는 까닭입니다.
이 폭포가 여 떨어지고 있네. 끊임없이 떨어지는 폭포를 거슬러 올라가야 이게 무심에 도달하거든. 무심에. 여기 아주 딱 해놨네, 그래야. 폭포를 거슬러 올라가야 무심에 도달하고 천당극락에 도달한다 이거지. 안 그러면 맨날 그 대립 갈등 투쟁 속에 사니까 자유 평화 행복이라는 맛을 못 본다 이거지. 어. 근데 폭포를 떨어지는 걸 멈추려고 그러면 어떻게 되나? 돌아보면 해야 된다. 돌아보면 하면 어디로 들어가게 되느냐? 우리 안에 있는 골통 속에 들어간다. 그 지속적으로 그 돌아봄을 하게 되면은 결국은 생각이 일어나지 않으니까 이걸로 말하자면, 말하자면 폭포수를 거슬러 가지고 올라간 거지. 타고 올라가가지고 물이 안 떨어지는 곳까지 도달한 거지. 그걸 이름, 이름하여 우리가 뭐라 그래요? 예? 무심이라 그러죠. 예. 그 무심이란 건 아고 어른이고 누구고 공부 안 한 사람도 이따금씩 무심이 되거든. 무심이 되다가 갑자기 막 과거를 생각하거나 미래를 생각하면 막 겁이 나고 말이야, 불안스럽고 초조하고 막 난리, 난리가 나지. 그래, 지금 우리가 저 동굴 안에 들어갔다 나왔는데 이거 나오는 거는 뭐 우리 들어갈 때는 돌아봄이고 나올 때는 바라봄이다 이게. 바라봄이 지금 지금 바라보는 거예요. 여기서 제일 이 저 인천에서의 그 종산이 해당되는 게 뭐지요? 계양산이 저거 딱 보이잖아요.
그러네요. 계양산이 딱 보이네.
네. 그 계양산을 딱 보면 어 무심이야. 어, 생각이 안 나. 어, 그 희한하네.
어,
그래, 이런, 이런 차원에서 이제 바라봄을 하게 되면은 저 밖에 있는 그 거대한 그 산이나 들이나 모든 것이 다 내 안에 들어와 버린다 이거지. 안에 들어온다 이거지. 그 어디 저 큰 것들이 어디 네 작은 골통 속에 어떻게 들어갔냐 이거야. 거기에 안 맥힌다 이거야. 구십 노인이 나를 갖다가 억지로 갖다 밀어 넣어 가지고 말이야. 비가 오는 날 이부자리 싸들어지고 가지고 올라간 그, 그 절 이름도 잊어먹었다. 문수사.
야, 그래서 문수사에 있는 그 문수굴에서 일주일 동안에 이제 듣고 본 것이 아무것도 깨닫지 못했다고 한탄을 하고 왔는데, 나중에 그게 말이야, 저 형이상학을 건설할 때 작은 것 안에 큰 것이 들어가지 못한다라고 일사, 일반적인 개념은 그게 돼 있는데, 꼭 그때 작은 그 굴 속으로 말이야, 그 거대한 보현봉이 들어왔다, 이야. 또 해필이면 보현봉이었어. 그 경험이 나중에 뭐요? 보현봉이 저 안으로 들어온 거.
소나무?
창덕궁 안에 돈화문 안으로 들어온 거이. 그래가지고 이 자연의 풍수가 인간의, 인간의 문제의 풍, 풍수하고 연결이 돼버린 거야. 그게 안 됐으면 형이상학이 안 될 뻔했지. 스스로 맥혀가지고 안 될 뻔했지. 자, 그러면은 이제 진짜 맥이 이제 자기 골통 안에 들어갔다가 돌아봄으로 들어갔다가 바라봄이 됐을 때는 천지 만물이 다 내 안에 들어와 버려야 돼요. 그런 느낌이 있으면은 어 진짜 견성했다고도 볼 수 있는데, 그렇지 못하면은 아직 더 때가 아주 안 됐다 이거지. 나는 뭐 그거 가지고 일주일 동안 있으라 그래가지고 가서 멍청하게 앉아가지고 화두도 없이 말이야, 아무것도 없이 그냥 앉아가 있다가 아무 깨친 것도 없고 말이야, 이래가지고 나왔는데 그것이 그렇게 쓰일 줄 몰랐어. 형이상학을 구축할 때, 형이상학을 다시 말하면은 이 밖에 있는 풍수가 인간 세상의 풍수하고 연결시키는 거. 다시 말하면은 북한산 그 문수사의 문수굴 아래 저 보현봉이 들어오는 그 도형이 무지하게 거대하잖아. 그것을 대입을 하기 때문에 아 이래가지고 그 문수굴이 창덕궁 대문인 어? 어, 돈화문으로 들어올 수 있는 있다는 이것이 되기 때문에 풍수가 다 연결돼 버린 거야. 바깥의 풍수와 안의 풍수가 다 연결돼 버린 거야. 그것 때문에 형이상학이 가능해진 거라.
이제 그렇게 됐다고 하면은 어떻게 되냐. 안으로 돌아가지고 자기 골통 속에 그 동굴 안에 들어갔다가 다시 나오면서 뿜을 때는 말이야, 밖에 있는 천지 만물이 다 자기 안에 내재가 된다 이거지. 내재화가 되면 아주 엄청나게 자기가 커진 자, 커진 자 인간이 되지. 왜 저, 저 큰 것이 말이야, 하늘 구만리가 다 내 안에 다 들어와 버리는 이런. 그럴 때는 뭐요? 그 천둥이 말이야, 번개가 내리쳐도 무섭지 않다니까. 왜 그래? 왜 무섭지 않을까요? 자기 안에서 아무리 큰 소리 나도 무섭지 않다. 자기 안에서 나는 소리이기 때문에. 밖에서 나는 소리이기 때문에 무섭지. 자기 안에서 나는데 왜 무서워? 이제 그 다음에 저 산이나 모든 걸 바라보면서 저 물소리까지 전부 다 내 안에 있으면은 말 견성을 했다고 보지. 만약에 그렇지 못하고, 못하지만은 뭔가 좀 달라진 느낌이 있으면은 계속 정진하는 도리밖에 보이지. 예. 그래, 아까 올 때는 말이지, 이쪽에 이제 아라뱃길이 밖에 있는 걸로 바라봤잖아. 그 이제는 바라보는, 바라보는데 저기 내 안에 들어와 버려야 되는데, 그걸 각자가 이제 느낄 탓이고, 어. 그 다음에 저 이 인천에서 제일 주봉이 되는 말이지.
계양산.
계양산, 아, 그 개수나무 개자에다가 볕양자. 그 다시 말하면 음양이란 뜻이고, 음양이 하나가 된 산이니까 아주 본질의 산에 해당되는 거야. 응? 예. 그 다음 여기 더 중요한 게 일원상이거든. 일원상이란 게 전체 이 우주의 본질의 이치를 하나로 설명한 것이 일원이거든. 한 둥금이거든 말이야. 둥금이다 그러는 건 두 개의 양극단이 서로 간에 비끼고 싸움하고 말이지, 대립 갈등 투쟁하는 것이 하나가 되어버리면 둥근 원이 된다 이거지. 그래가지고 이제, 이제 돌아봄을 해가지고 바라봄이 나왔을 때는 모든 것이 자기 안에 들어와 버린다 이거지. 들어온다 할 때가 그때가 원만 구족하다 하거든. 원만 구족. 그때도 원을 쓴 거예요. 원. 하늘 구만리가 전부 다 원으로 되어 있는 것 같다 이게. 테두리가 없는 원이다. 그 말로 하면 틀려. 모양이 없는 게 어떻게 모양이 있는 원이다 이런 소리 하느냐 이거지. 그거는 말이고 그냥 느낌상 그냥 하도 그 저 직거를 말이야. 서로 대립 갈등 투쟁이 없이 하나가 되어버리니까 이치적으로 한 둥근 원이다. 이런 상이다 이렇게.
그 이치로도 알고, 그 다음에 또 그 느낌으로서 자기 안에도 여당 야당이 있거든. 자기 안에도 뭐야, 저 보수와 진보가 있어. 거기서 딱 없는 자리 중에 딱 항상 있어가지고 뭐 텔레비를 보고도 궁성거리도 아니야. 궁성거리지 않아. 누구 편들지도 않고 누구는 야단치지도 않아. 그냥 석 듣고 그냥 있어. 오, 시끄럽구나. 음. 그래, 이제 여기에,
여기 딱 세시면 다.
그 이런 상을 한번 비춰요. 이런 상이란 우리가 보던 이런 상은 벽에, 벽에 걸리, 걸린 것이라든가 또 어디 종이에 적은 거에 대해서 절하고 말이야, 빌고 이랬던 이런 상이야. 근데 그 이런 상이 아니고 공중에 말이야, 시멘트로 말이야, 사람이 걸어 댕기게 만드는 뭐 이런, 이런 상은 생긴 처음 봤어.
철부정으로 만드는 철부정으로
예. 철구조물로 딱 만들어서 크다. 이. 그래갖고 우뚝 솟아있어, 이게 허공에. 예.
사람이 저가
그 이게 뭐라면 진리의 표상이라. 아주 원만한 참 사람 좋은 사람. 그 모습을 일 하나의 원으로, 원으로 표시를 해놓은 거지.
야, 이 계양산하고 이 일원상하고 같이 보이네 이거.
같이 찍어지겠네.
어, 같이 돼 있네, 정말로.
여기서 이렇게
저것이 이거고, 이거 저거다, 이거지. 어. <laughs> 참나. 자꾸 놀래다, 놀래. 그러니까 이쪽에다 와서 찍어버려. 어, 이쪽에 와서 저거하고 같이 찍어버려.
선생님이 여기 세시면 다 나와요.
예? 아, 그래, 예.
예, 거기 세시면 다.
어.
그러면 야, 계양산과 선생님과 일원상이 아주 그냥 앙상블이야.
일체야.
찍었어요?
잠깐만, 하나, 둘, 셋.
너무 오래 세워놓으면 안 돼. 이. <clears throat> 그러니까 이런 상 치고는 세계에서 제일 큰 우리 이런 상이다, 이거야. 이런 상이 인천에서 딱 세워졌다. 아라뱃길 옆에. 어. 그 이런 상이랑은 이치를, 이치로다가 진리를 말했다 그러면은 감각적으로는 말이야. 저 계양산을 딱 보면 말이야. 보고 있으면 아무런 갈등도 없고 생각이 안 일어나 무심이 되어버려. 그 무심이란 것도 어쩌다가 무심이 되었다가 또 유심이 되었다가 왔다 갔다 하는 그런 것이 아니라 계속 지속적으로 무심이 된다 이 말이요. 저걸 보면 그래. 그래가지고 우리는 특별히 말해주자. 이게 종산이다 이게지. 인천에서의 저 종산이란 거는 저걸 제외해놓고는 어떤, 어떻게 아름답고 훌륭한 것도 말할 수 없다 이게. 저걸 제외해놓고는 안 된다 이게. 저기 으뜸이다 이게야. 저기 산마루다 이게야. 어. 그런 것이 다, 다 보이네 이 바라보니까.
그러니까 이거 아라마루는 휴게소인데 여기서 모든 것이 다 이루어지는, 앎이 다 이루어지는 곳이네요.
근데 아라마루가 이 하두와 같은 거라. 아라가 뭐야? 아라.
알아. 알지
그 아라가 뭐, 뭡니까? 한 말해봐요. 아라가 뭡니까? 아라가 아라지 뭘 그래.
알아, 알아. <laughs>
아하하하. 마루는 뭐예요, 마루? 마루는 우리가 밟고 다니는 마루가 말하는 게 아니고 산마루를 말한다 이게. 마루 제일 꼭대기를 말한다 이게야. 그 이, 이 우주 만유 가운데서 동식물 중에 최고가 뭐라고 해요? 물질이 아니고 뭐라 그래요?
영.
본질.
본질이죠. 본질. 본질이라고 하기도 하기도 정, 영이라고 하기도 하고 정신이라고 하기도 하고 뭐 종교에서는 하느님이라고 하고 뭐 뭐, 뭐 상제님 뭐 별소리 다 하는 게요.
그걸 아는 마루, 우리가 곳이네.
그렇게 이제 종자가 되려 그러면 우리가 육안으로 봐도 보기만 해도 그냥 좋고 좋아서 이뻐 못 살아. 그리고 아무런 생각이 안 나. 좋다는 생각도 안 나고 싫다는 생각도 안 나. 그게 진짜 백이 좋은 거지. 그게 마루종이 뜻하는 것이다. 그게 모든 종교의 종자다 이거지.
예,
근데 이, 이렇게 알아가지고 종을 직접 자기 스스로가 체달해 버리고 깨달아 버리면 말이요. 종교 가지고 싸움하는 게 사라진다 이게. 예. 초종교가 된다 이게. 예.
진짜 종을 알면은
진짜 종을 알면은 뭐 빌까달도 없고 말이야. 부탁할 것도 없어.
무심이니까.
찬송할 것도 없어. 뭐 보기만 하면 그극한데 뭐가 뭐, 뭐 잔소리가 많아. 아. <laughs>
아, 이제 이제 초종교가 들어온다. 진짜 음. 종을 알아놨을 때 진짜 초종교야.
그렇지.
뭐 그, 그게 자기 안에 다 들어와 있고 자기 안에 일이지 누구한테 빌 까닭이 없잖아 이게. 상대가 아니잖아 이게.
밖으로 빌 까닭이 없네요.
없지. 안가밖에 없으니까. 저 밖에 있는 넓고 넓은 것이 내 안에 전부 다, 다 들어와 버리고 또 안이 또 바깥으로 다 포섭이 되고 말이에요. 서로 간에 이렇게 돼요. 그리 이것이 되어 있는 것이 우리 종묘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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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건물, 건물이 그렇게 되어 있는 거라. 안가밖에 없는 건물로 되어 있어. 이래가지고 세, 세계 건축학자들이 깜짝 혀를 내두는 거예요. 안가밖에 없는 건물이 어디 있어 이게. 여기 있다 이게.
아, 여기가 진짜 멋있다. 그래서 찍으니까 계양상과 선생님과 이론상이 아주 그냥 어우, 멋지네요.
맞고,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아라마루가 여기에서 이루어지는 것이고, 이걸 볼 수 있는 곳이고.
그리고 여기서 아라마루를 갖다 하나 찍어라. 여기서 중간에. 아래 찍어 잡아 넣어야 돼. 어디서 했는지 알아야 되지. 안동에서 했는지 어디 저 전주에서 했는지 모르잖아. <laughs>
아, 멋져. 아라마루 휴게소야, 여기가. 휴식하는 곳이야, 진짜. 최종적으로 휴식하는 곳이고. 휴식하고 있고. 야, 멋진 곳이네요. 여기서 다 보이네, 그냥.
음.
아라마루 쪽.
근데 이제 그 참 간발의 차이 같은데, 저 밖에 있는 산이라든가 이제 폭포수 소리까지도 저기 밖에서 내 밖에서 나는 것이라 그러면 저 바깥하고 나하고가 둘이 돼야. 둘이 되게 되면 상대가 돼가지고 서로 대립 갈등 투쟁이 벌어지거든. 그 저것이 내 안으로 포섭이 되어버리대. 작은 것 안에 큰 놈이 들어와버리대.
그러면 그,
그거는 이제 각자가 이제 내가 그렇게 됐는가 안 됐는가를 혼자만 아는 거라. 너 왜 안 됐니라고 말할 사람이 아무도 없어. 자기 혼자 아이고 내가 아직 덜 돼 안 됐구나, 안 됐다 덜 됐구나. 되긴 됐지. 왜 됐, 됐으니 이만큼 하지.
된 것을 확인한다는 건 그런 거
음.
되어 있는 거고.
근데 여기서 극명한 것이 요, 요 아라마루에 있는 그 이 층이지 말이야. 저 문을 저 케이블을 열고 들어갈 때가 돌아봄이라고 한다면은 열고 들어오는 것이 열고 밖으로 나가는 게 바라봄이다 이게요. 어. 그러니까 저 돌아보기를 하기 위해서는 눈과 귀로다가 욕망을 가지고 추구하는 것이 사라져 버려야 돼요. 보고 싶고 듣고 싶은 요 욕망 때문에 말이야. 전부 다 우리 전부 다 야구장이고 뭐래 축구장이고 이 콘서트 홀이고 이 뭐 전부 다 바깥에 그 보고 싶은 것 때문에
따라지.
어 전부 다 따라지게 되는 거라. 어. 그 다음에 이제 중요한 것이 이 산천이 밖에 있는 산천이 아니라 저것이 내 안에 내재화 된다 이거라. 내재화 됐을 때 그걸 대인이라 하지. 큰 대자. 하나 일에다가 걸친 사람이라. 하나에 걸친 사람이라. 둘로서 음양으로 맞춰서 안에서 음양으로 대립하고 또 보수 진보로 대립하고, 예? 또 어느 편에 의해서 뭐 텔레비에 나오면 뭐 궁시렁 궁시렁 거리고 그러면 아직 둘로 나눠지는 거라.
이제 그런 지경이 되면은 이제 돈이 많고 적고가 자기의 행운, 행운을, 행복과 불행의 문제에 간섭을 못해. 전혀 아무 관계 없어. 돈 없다고 해서 뭐 한심한 생각이 안 들어. 한술 먹으면 그만이야. 이제 그렇게 된 사람을 이제 된 사람이라 하지, 된 사람. 예. 태어날 때 원래 사람 됐으니까 되긴 됐지만은 아직 익어야 되지. 야, 오늘 그 인천의 마루종을 발견해가지고 아주 확 달라져 버리네.
아, 여기가 다 있네 보니까.
응.
맛있어? 우와, 우리 동생 잘한다.
여덟 명이니까 그때 이런 안에.
저쪽 배경으로.
와.
어디가 우리 저기 온 데가 저 두 번째 다리인가? 여기서
저기 보이죠? 저기 위에 위에 세 번째
세 번째 거예요.
아,
다리.
세 번째.
예.
예. 거기 기둥이 두 개 올라와 있네요.
아, 맞아 맞아.
네.
아, 일단
꽤 멀리 왔네요.
음.
몇 킬로?
여기서 삼 킬로미터 정도?
삼 킬로미터, 삼 킬로미터.
네.
음.
이 킬로미터가 오리니까 오리 조금 더 뭐 길진 않아요. 아까 더워서 그렇지. 그게 제일 인류의 제일 문제가 마루종자 해결이 제일 문제지. 그래 되려고 하면 형이상학이 발전해야 돼.
네, 그래야 돼.